안녕하십니까, 유쾌소년입니다. 어, 오늘은 일요일인데 어, 여기 또 천왕산 어, 가족 캠핑장에 왔습니다. 일요일 월요일 일 박을 잡았어요. 근데 월요일 내일 출근해야 돼요. 근데 왜 잡았냐면 <laughs> 어, 가까우니까 오늘 일요일 한 시에 입실을 한 다음에 저녁까지 여기서 맛있게 먹고 한 여덟, 아홉 시에 집에 가려고요. 그래서 차크닉이라고 보면 됩니다. 차크닉. 근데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laughs> 오늘은 이제 최근에, 아니 그 몇 달 전부터 이제 그 차박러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주차장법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주차장법 그 개정안 시행령 그 내용이 담긴 문서입니다. 야영, 취사 행위 등 금지를 위반하는 경우 과태료 부과 금액을 정하는 이런 공영 주차장에서 야영행위, 취사행위, 불을 피우는 행위 과태료 부과 금액 규정한다. 일 차는 삼십만 원, 이 차 사십만 원, 삼 차 오십만 원 규정. 차박러들 대부분이 이제 이 주차장 개정안 요 내용에 아마 큰 관심을 가지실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가족 캠핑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요 차박이라는 게 이제 유행을 하기 시작했고, 코로나 때부터인가? 그러면서 이제 차박 가능한 차들도 생겨나고 유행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저희 가족도 어, 텐트 캠핑을 이제 하다가 음, 캠핑카를 어, 구매를 해가지고 어, 주말에 이제 아이와 이제 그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음, 몇몇 이제 영상에서 어, 안 좋은 댓글이 막 달리곤 했어요. 그 동네 주민인데 다시는 오지 마라, 뭐 이런데 와갖고 쓰레기 버리고 가지 마라, 어, 캠핑카 오지 마라. 뭐 그때 이제 저는 나는 안 그러는데, 난 그런 적 없는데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제 당당하게 이제 떳떳하게 이제 막 마음가짐을 했었는데, 어느 분의 이런 댓글을 본 적이 있어요. 우리 강아지는 안 물어요 라는 생각을 버려라. 너도 똑같다. 아, 물론 이제 그 방금 이렇게 말한 걸로 정확하게 말씀하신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해석하기에는 딱 이랬어요. 근데 제가 이제 반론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틀린 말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생각하게 된 건, 아, 그냥 많은 분들이 뭐 어찌 됐든 캠핑카를 운영하는 이 사람들, 저런 이런 공간에 있는 거를 싹 다 그냥 한 무리로 보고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번 이 개정안의, 어, 핵심, 개정안의 이 취지는 무료 이제 공영 주차장의 경우에는, 어, 현행법상, 어, 이 행위를 막기 어려운 상황이 이제 계속 되니까 요 개정안을 신설, 개정안을 통해서, 어, 금지 규정을 만들고 요 과태료를 부과하는 근거 규정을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포인트가 이 자동차를 이용한 야영 캠핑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에 이제 최적화되어 있는 게 이 저희 같은 이 캠핑카 아니면 뭐 카라반 인 거는 이제 누구나 다 아는, 그러니까 이거는 겉만 봐도 이제 캠핑을 하라고 만든 <laughs> 자동차니까 법 취지에 나오는 장소인 이 공영주차장에 이 캠핑카가 있으면 불편한 이제 시선을 많은 분들이 이제 느끼신다는 거죠. 저도 다녀보면서 봤지만 그 주차장 누가 봐도 주, 주차장인데 주차장에다가 의자 피고 그 엘피지 가스통 해가지고 막 고기 구워 먹고 그런 분들을 엄청 많이 봤어요. 저런 왜 저럴까 해도 많은 분들은 그냥 캠핑카나 카라반 사람들 보면 다 불편해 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저는 아니라고 해도 그냥 불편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아코 엄마랑 이제 이 개정안을 보고 이제 생각을 한 게, 앞으로 저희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아이를 위해서라도, 어, 법과 질서를 지키고 이제 좀 돈 내고 이제 캠핑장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뭐 유료 주차장, 아니면 뭐 개인 사유지, 뭐 유료 차박지, 돈 내고 하는 차박지, 그런 쪽으로 이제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웬만하면 그러려고 했는데 앞으로는 이번 계기로 더더욱 좀 장소 선정을 할 때 좀 신중하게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번 이 개정안이 이제 시행이 되면은 좀 애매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캠핑카로 이제 여행을 다니다가 관광지나 뭐 해변가 뭐 주변을 이제 잠시 이제 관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영 주차장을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텐데, 캠핑카여가지고 이제 주차를 했다가 이제 신고당하고 막 실갱이를 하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제 우려가 되는, 어, 부분도 좀 있습니다. 개정안을 보면은 솔직히 이제 제 생각은 좀 애매모호하게 이제 문구가 작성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규정을 좀 정해주려면은 정확하게 딱딱 딱 정확한 그 문구 언제 몇 시간 뭐 뭐 이렇게 딱 정해주면 좋은데, 그냥 야영행위, 취사행위, 불피우는 행위를 금지한다라고만 써 있어가지고 주차장에서 이제 캠핑을 하지 말라는 거는 알겠는데, 주차장을 잠시 이용하는 캠핑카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 아, 아, 진짜? <laughs> 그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제 아이디어로 제가 이제 문구를 만들었어요. 두 개의 문구를. 보시면 짠! 잠시 주차 중입니다. 관광만 잠깐 하고 차 빼겠습니다. 절대 차박하지 않습니다. 근처 캠핑장 예약했습니다. 만약에 공영주차장에 잠깐 주차할 때 여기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아, 이거는 지금 이제 예시고 나중에 좀 크게 이쁘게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더 심플하죠. 이게 잠시 주차장입니다. 구경만 하고 나갈게요. 차박 아닙니다. 어, 어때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라도 만들어 놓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 주차장법 이 개정안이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잘 만들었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시행되면은 아마 많은 시행착오가 있을 거고 논란도 생길 것 같은데, 선택과 이제 뭐 생각은 뭐 각자의 몫인 거죠 이제. 그러나 우리는, 어, 이 개정안의 이제 취지를 잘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이 댓글 보면은 이런 댓글이 있는데, 캠핑카 이제 애물단지가 맞습니다. 애물단지지만 뭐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요. 이게 비싼 걸 버릴 수는 없고, 그래도 이제 우리 가족, 어, 소중한 이제 추억을 만들어주는, 어, 나름 저희 가족의 추억 제조기 차량입니다. 조심히 이제 잘 타고 다녀야죠. 법과 질서를 지키고, 어, 최대한 피해를 안 주게 하면서 이제 잘 타고 다녀야죠. 그 많은 분들의 이제 안 좋은 시선은 제가 뭐 감수하면서 다니도록 할 거고, 어, 그래도 조금은 이제 캠핑카를 보시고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미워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근데 아무튼 캠핑카가 죄송합니다. 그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먹어, 많이 먹어.
근데 얘 수저젓가락은 아예 안 드셨어요, 아버님?
아, 미안하다.
아버님 진짜 아버님 입에만 너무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고 위하여 하면 위하여 해줘. 위하여.
유아영 퀸.
위하여.
<laughs>